코커스파니엘 귀여움의 덫. 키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할 7가지. 귀여운 외모 속 숨겨진 장난꾸러기 본능. 코커스파니엘에 대해 알려주소. 사랑스러운 외모에 반해 키웠다가 집이 난장판이 됐다는 소문이 과연 사실일까요? 코커스파니엘의 성격부터 장단점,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. 코커스파니엘 넌 누구냐? 영국의 사냥견 출신. 코커스파니엘은 원래 새를 사냥하던 견종으로 후각이 뛰어나고 에너지가 넘쳐요. 특히 코커라는 이름은 우드콕이라는 새를 잡던 능력에서 유래했답니다. 귀여운 외모의 비밀. 긴 귀와 반짝이는 눈, 부드러운 웨이브 털, 꼬리 흔들기의 장인. 이런 비주얼에 안 반할 수 있나요? 성격은 어떨까? 사랑둥이인 코커스파니엘은 사람을 정말 좋아해요. 혼자 있는 걸 싫어하니 집을 자주 비운다면 고민해봐야 해요. 놀아주길 좋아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편. 산책은 필수 중 필수. 학습 능력이 뛰어나지만 자기 의견이 확고해요. 훈련할 때는 칭찬과 보상이 필수. 코커스파니엘은 애교 많은 5살 아들이 24시간 옆에 있는 느낌. 3. 키울 때 장단점. 장점으로는 가족 친화력 100%, 영리해서 다양한 트릭도 가능. 사랑이 넘쳐서 외로울 틈이 없어요. 단점으로는 털 빠짐 주의, 일주일에 2, 3회 빗질 필수. 분리불안이 심할 수 있어요. 호기심이 많아 물건을 잘 물어뜯을 수도. 4. 키울 때 꿀팁. 산책, 산책, 또 산책. 하루 최소 1시간은 야외 활동을 시켜주세요. 에너지 해소는 필수. 귀 관리 신경 쓰기. 긴 귀 때문에 중이염이 생기기 쉬우니 주 1회 귀 청소는 필수. 훈련은 일관되게. 고집이 있는 만큼 처음부터 규칙을 명확히 정해두세요. 건강한 코커스파니엘을 위해 이 꿀팁 꼭 기억해주세요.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귀엽지만 에너지 넘치는 코커스파니엘. 사랑과 관심을 듬뿍 줄 수 있다면 최고의 반려견이 될 수 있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반려동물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!